문제 정리하는데 개오래 걸리네. 14번. 봅시다. 2002년 때 내 고등학생 때였거든. 근데 우리나라에서 하는 거다 이가. 심지어 사직에서 폴란드랑 붙었거든. 아, 씨, 그럼 갈 수는 없고, 씨. 부산에서 그걸 하는데 와, 미치겠는 거야. 나중에 이제 운동장에서 방송을 때리대, 방송국에서. 그래서 오늘은 폴란드전으로 야자를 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으아! 으아! 우리 학교가 천도교 재단이거든. 천도교. 천도교 재단이 뭐냐면 그 동학농민운동 그거 하는 그 재단이거든. 그래서 이게 한울림이라고 하거든. 한울림. 이게 하느님 같은 거야, 이 사람이. 이 명칭이. 그래서 와, 한울림 만세! 이러면서 우리끼리 막 와! 우리 3일절에도 학교 간디 만세 부르러 간다 이가. 그 이사장님이 흑스 나이 부신 지금 돌아가셨는데 백발의 하얀 노인분이시거든. 그 운동장 교단에 타 올라가가지고 독립선언문 그 읽거든. 낭독서. 이따가 그럼 애들 와 하거든. 재밌어 근데 생각보다. 학교 갈 때는 아씨 3일절 우리만 가고 개짱난다면서 막 시발시발거리고 이러다가 가면 또 가면 그거 포켓몬빵 같은 거 하나 주거든. 그 개꿀맛이야 그거. 그 먹으면 또 되게 좋아 기분이. 그래서 이제 만세할 때 막 재밌어가지고 막 내 친구 막 울면서 절규하고 막 쇼하고 막 그런 학교다. 뭐 그랬던 기억이 나네. 8강 갈까? 야, 브라질이던데. 자, 봅시다. 자, 14번 문제. 야, 이게 마지막 문제인데 이게 이제 킬러 문항일 거야. 요 학교에서 부흥고 킬러 문항인데. 전형적인 모의고사 30번 문제를 했지 내가 아까. 30번 문제 딱 그런 느낌입니다 이게. 기출 문제를 해서 뽑아왔을 거야 아마. 뽑았는데 약간은 변형을 시켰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니은이 좀 이 변형시킨 쌤이 약간 실수를 하지 않았나 싶기는 해. 이 부분에 대해서. 자, 일단 이건 나중에 얘기하고 일단 볼게. 자, 내가 이제 수능 특강 하고 이제 모의고사 기출 풀 때 이제 이런 얘기를 자주 할 거야. 개형 찾기 문제를 잘해야 된다고. 개형 찾기. 전형적인 개형 찾기 문제인데 봐봐. 4차함수 fx가 4차함수 개형 4가지 있지? 4가지 중에서 분명히 뭔가가 있을 거야. 찾아내야 되거든. 봐. 일단은 너네가 두 개 함수를 뺀 거의 절대값 함수는 이제 익숙해져야 됩니다. 바로 해석이 돼야 된다는 거. 자, 어떤 함수가 이렇게 있대. 어떤 함수가 이렇게 있대.
자, 이거는 그냥 교점, 이거는 접하는 교점. 이렇게. 자, 그때 f 빼기 g의 절대값 씌운 함수는 이거 함수를 그리는 게 아니고 바로 해석은 할 수 있어야 돼. 자, 뭐냐면 알파에서 미분 불가능합니다, 이 함수는. 그리고 베타에서는 미분 가능합니다. 이거를 팩트로 챙겨야 된다 했다. 이거를. 자, 다시 까먹은 사람은 지금 외워라. 그 이유도 내가 설명을 했다. 간단하게 식 가지고 한번 해줬거든. 지금 뭐 식을 설명할 이유도 없고 빨리 외워야 됩니다. 이런 거는 그냥 지금. 자, 그냥 교점이면 이 함수는 두 개 뺀 거의 절대값 씌운 함수는 그냥 두 함수가 교점이잖아. 그러면 미분 불가능해. 접하는 교점인데 미분 가능해. 그 지점에서. 누가? 이 함수가. 알겠지? 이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걸. 자, 그러면 볼게. 두 개 함수를 뺀 함수인데 얘는 어차피 상수 함수지. 얘는 4차 함수거든. 너네가 빨리 개형 찾아야 된다. x는 알파에서만, 내가 일부러 크게 적었지. 알파에서만 미분 불가능하대. 미분 불가능한 지점이 한 군데밖에 없어야 된대. 무조건. 자, 그러면 fx 그림이 예를 들어서 일반적인 4차 함수라고 할게. 이제 y는 k를 그릴게. 만약에 이렇게 그려진다면 얘 함수는 미분이 두 군데서 불가능하지. 그냥 교점이다, 이가. 이해됐니? 쌤, 그러면요. 이렇게 되면요. 이러면 얘는 접하는 교점이지? 그럼 이 지점에서 미분 가능해, 실제로. 자, 그러면 쌤, 미분 불가능한 데가 없네요. 이건 없어. 미분 불가능한 데가 한 데가 있어야 된다. 한 군데 있어야 된대. 이 그림도 아니라고. 이 그림도 아니고. 쌤, 그러면 아씨, 뭐 어떻게 하죠? 이러면 되나요? 안 되지. 여기서 미분 가능한데 여기서 미분 불가능하다, 이거 지금. 이해됐나? 자, 요런 상황이라는 거야. 쌤, 그러면 없는 것 같은데요? 요거 볼까? 요렇게 그려지면 미분 불가능한 데 없지? 자, 미분 불가능한 데 한, 둘, 셋, 네 군데 있지? 미분 불가능한 데 아까랑 똑같이 두 군데 있지? 여기 접하는 데고. 알겠지? 첫 번째 개형에서 없지? 됐나? 그럼 빨리 두 번째 개형으로 넘어가야지. 두 번째 개형으로 넘어가야지. 자, 두 번째 개형 갑시다. 자, 두 번째 개형 가기 전에 세 번째 개형부터 먼저 볼까? 어딜 그어도 미분 불가능한 데가 두 군데, 얘는 미분 불가능한 데 없고 얘도 미분 불가능한 데 없지. y는 k가 이렇게 그려진다면 세 번째 개형에도 없어. 문제 조건 만족하는 거 없어 이거 지금. 됐어? 네 번째 개형 당연히 없겠지? 세 번째 개형이나 네 번째 개형이나 어차피 없는 거 뻔하다 이거 구조적으로. 자, 쌤 여기서 없을 것 같은데요? 이렇게 그려지면 y는 k가 이렇게 그려지면 미분 불가능한 데가 빵군데지. 자, 접해도 빵군데지. 이렇게 그려지면 미분 불가능한 데가 두 군데 되어버리지. 자, 이런 데도 두 군데지. 자, 근데 보이지? 변곡점. 했나? 자, 이렇게 그려지면 내가 이거 뚫리는 접선이라고 했다. 뚫리는 접선. 삼중근입니다. 삼중근에서도 미분 가능합니다. 절대값 두 개 뺀 거 함수. 자, 이렇게 그려지면 여기서는 미분 가능하고 교점인데 여기서는 미분 불가능하다라는 거지. 무슨 말인지 알겠나? 여기가 알파였다고 해요. 쌤, 이러면요? 그래, 이럴 수도 있겠지. 그럼 여기가 알파가 되겠지. 이해됐니? 근데 이거는 이 멘트로 인해서 걸러질 거야. 일단 요걸로 상정하고 풀어볼게. 됐지? 그래서 저기서 안 걸러지면 뒤집은 거 바로 그리면 되니까. 이해됐니? 자, 그러면 요 상황이라는 거야, 지금 함수가. 됐나? 자, 그럼 볼게. 자, 두 개 뺀 거의 절대값이잖아. 그러면 여기에서 들어 올리면 된다, 함수는. 함수는 들어 올리면 된다. 자, 이거 그릴게. 자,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된 함수거든. 됐니? 자, 파란색 봐라. 자, 여기에서 극소제, 여기에서 극대제, 여기 극소 맞지? 뾰족해도 극소랬지? 됐나? 자, 두 번째 멘트 볼게. X는 베타에서 극대래. 그리고 X는 감마에서 극소래. 그럼 여기가 감마일 수도 있잖아. 다르대. 됐지? 그리고 알파가 더 크대, 베타보다. 이 그림 맞아. 아까 뒤집어진 이 그림 아니야. 이 그림 아니야. 됐나, 여기까지? 자, 그래서 문제 조건을 만족하는 그림을 완성시켰다는 거. 됐어? 여기까지. 자, 이제 이거 가지고 우리가 풀면 됩니다. 자, 풀어볼까 이제? 자, 기역부터 풀게. 자, 기역부터 풀게. 자, 얘 함수는 요거 파란색 말하지? 자, x는 알파에서 극소 가진다. 맞지? 그렇지. 맞습니다. 자, 그 다음 니은 풀게. 니은 왜 풀어? 틀렸는데. 자, 일단 왜 틀렸는지 말해줄게. 일단 이거랑 이거는 둘 다 0은 아닐 거야. 아니잖아. 됐지? 구간은 다 적분 구간. 0 아니잖아. <clears throat> 그 다음 볼게. 야, 함수의 절대값이었으면 당연히 양수 아이가. 그러니까 어떤 함수를 들어 올린 윗부분 실제 면적 구하는 거다 아이가. 실제 면적이 나오는 거잖아, 절대값이었으면. 양수인데 빼기의 양수 당연히 틀리지. 이거 뭘 풀고 있어. 바로 커트인데 이거. 됐나? 얘가 0이고 얘가 0이면 참이 되는데 그렇진 않은 거 아이가 지금 상황이. 그림 보면. 그럼 얘 양수잖아 지금. 계산 안 해도 양수지. 얘가 음수라도 어차피 넣고 넣고 빼서 값 나오면 음수지만 절대값이니까 양수일 거야 이거 어차피. 면적을 얘기하는 거니까. 빼기의 양수가 같을 수 없지. 커트. 됐나? 이렇게.
이해됐나 여기까지? 자, 그 다음에 오케이. 자, 디귿. 베타는 베타에서 무한대까지, 베타에서 무한대까지. 자, 요 함수디. 자, 검정색 함수발이 검정색 함수 베타에서 무한대까지. 자, 검정색 함수 요 그래프디, 요 그래프. 알겠니? 이까지 는 자, F 감마. F 감마는 뭔데? 검정색 함수에 대한 함수값이제. 됐지? 요거제. 됐지? 그는 요 그래프가 지금 이거제. 됐나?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 함수고 지금. 자, 그러면 빨간색과 이 검정색과의 교점 여기 있지? 됐지? 여기까지. X는 감마가 아닌, 감마가 이게 범위에도 안 맞고 이미. 맞지? 적어도 하나 실근 가진다. 한 개 가지제. 지금 보다시피. 이해됐나? 자, 그래서 얘가 맞는 말이라는 거. 이해됐나 여기까지? 이렇게. 자, 요런 식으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건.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더 나아가서 공부 좀 더 합시다, 이 문제. 자, 일단 답은 기역 디귿입니다. 우리 검정색 함수식 세울 줄 알아야지. 검정색 함수식 세울 줄 알아야지. 니은이 어떻게 변형됐던 문제라면 함수식이 필요할 수도 있다. 얘 자체도 필요할 수도 있고 어떤 문제에서는. 검정색 함수식 세우는 거 연습합시다. 자, fx 빼기 k라는 함수는 x 빼기 감마 삼중근이지. 그리고 x 빼기 알파. 됐나? 이렇게. 자, a 양수. 여기까지 됐나? 이렇게. 자, 그래서 fx는 a의 x 빼기 감마의 제곱 x 빼기 알파 플러스 k다. 됐어? 자, 이게 변형이 좀 제대로 된 문제라고 한다면 물론 이 상황에서 할 수 있지만 식으로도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. 이런 게. 뭐 이거 미분 한번 간단하게 한번 해보긴 할까? 자, fx는 자, 앞에 거 이게 뒤에 거라고 할게. 앞에 거 미분한 거.
저 3.
이거 뭐고? 삼승이지. 자, 앞에 거 미분한 거 곱하기 뒤에 거 그대로. 자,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곱하기 뒤에 거 미분한 거. 자, 정리 좀 할까? 자, 이거 a의 알파, x 빼기 감마의 제곱으로 묶어내볼까? 자, 3ax 그리고 a 뭐고? A 묶어냈지? 3x 빼기 3알파, 자, 그리고 플러스 x 빼기 감마 요래 되지?
자, 따라서 fx라는 식은 a의 x 빼기 감마의 제곱이고 4x 빼기 3알파 빼기 감마네. 됐나? 이렇게. 자, 그러면 x는 감마, x는 4분의 3알파 플러스 감마에서 극값을 가지는 상황이지. 이해됐니? 자, 다시 말해서 자, 이런 전반적인 상황을 알 수 있다라는 거고, 그럼 여기서 봐봐. 자, 그래서 이거 중근이잖아. 그래서 이런 그림이겠지. 여기 말하는 거지. 말 그대로 지금. 됐니? 근데 이거 볼래? 이거 베타가 돼 있네? 아, 이거 베타겠네. 이거 베타겠네, 이거 지금. 알겠지? 베타는 4분의 3알파 플러스 감마. 이런 구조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이해됐지? 이렇게. 자, 문제에서 뭐 리을 이거 맞나? 이래 물어볼 수도 있어. 근데 이거는 봐봐. 내가 3차함수에서 우리 이 정도만 외워놔라 했지? 4차함수에도 외울 게 한 3가지, 4가지는 있다? 나중에 내가 다 챙겨줄 거다, 그건 고3 때. 자, 근데 그 공식이 지금 나온 거거든? 뭐냐면 <clears throat> 베타는 3 더하기 1, 3알파 더하기 1 곱하기 알파 감마. 이런 걸 리딩 잘 해야 된다라는 거. 내분점 좌표 의미지 지금. 자, 감마, 베타는 자, 3대 1. 감마에서 알파로 3대 1 비율을 가진다는 거. 그래서 내가 3대 1 비율을 내가 이거에서 외우게 할 거야, 고3 때 나중에. 실제로 이게 증명이야, 이게 과정이. 자, 일단 뭐 이 부분은 너네가 뭐 그런 게 있구나 정도만 알고 있고, 그거보다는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식을 구현할 줄 알아야 된다. 당연히 이렇게 구현할 줄 알아야 된다. 이렇게 식은 됐지? 이런 식으로.